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조지아 주지사 선거 결과 인증 보류, 우편투표 봉투 서명 검증 요구, 미국 대선의 터닝포인트가 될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지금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조지아 주에서 이 조지아 주지사의 이 발언이 어쩌면 이번 선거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짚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여기서 넘어가게 되면 완전히 선거의 판도가 뒤바뀌는 터닝 포인트가 되는 이 주지사의 발언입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대표적인 경합주예요. 조지아주가. 이 조지아주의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가 20일 날 선거 책임자에게 우편 봉투에 적힌 서명에 대한 감사를 실시하라고 했어요. 여기 보면 우편 봉투에 적힌 서명에 대한 감사라는 것은 부재자 투표죠. 부재자 투표에 대한 감사를 실시하라고 촉구한 것입니다. 조지아주는 이미 트럼프와 바이든이 이 득표가 0.5%포인트 차로 미미해서 지난 13일 날 재검표에 들어갔고 18일 날 재검표를 완료했고 20일 날 공개하면서 인증이 됐어요. 이 선거 결과 인증은 주 선거관리 최고 책임자인 브래드 라펜스퍼거 주 국무장관이 지금 했어요. 이분이 공화당 소속이거든요. 공화당 소속인데 이 라펜스퍼거 국무장관과 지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분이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예요. 이 두 분이 도미니언 시스템에 대해서 뭐 뒷돈을 받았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법적으로 트럼프 캠프에서 압박을 가해오니 이것에 대해서 소나기를 피해가자라는 식으로 지금 하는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나 조지아 주법은 인증만 끝나서는 안 돼요. 1차 인증, 2차 인증, 또 최종 인증 이렇게 가는데 조지아 주법에서는 이렇게 돼요. 이 인증의 최종 서명을 누가 해야 되냐? 주지사가 여기에 서명을 해야만이 공식화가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캠프 주지사는 이미 발표된 선거 결과에 대해서 서명을 거부하고 다시 되돌려버린 것입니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재검표 과정에서 플로이드, 파이트, 윌튼 등 몇몇 카운티에서 심각한 문제점이 발견됐다라고 말을 하면서 추가적인 검증에 대해서 불가피성에 대해서 역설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는 믿기는 어렵겠지만 재검표 과정에서 집계되지 않은 대선 투표지 수천 장이 발견됐다. 이것은 받아들이기 힘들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민주당 입장에서는 단순히 이번에 재검표 과정에서 투표지 수천 장이 발견되었으니 이것을 추가해서 그냥 인정만 해버리면 단순히 됐어요. 공화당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죠. 공화당 입장에서는 이번 선거는 이러한 팩트로 나갑니다. 부정선거이다. 부정선거 팩트로 나가기 때문에 선거를 인정할 수 없다라는 분위기로 계속하고 있어요. 이것에 충돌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기 위해서 지금 조지아주를 계속 옥조이고 있었는데 조지아주 주지사, 캠프 주지사가 지금 이것에 대해서 받아들이겠다라는 입장이에요. 그런데 받아들이는데 전부 재검표는 아니고 부분적인 재검표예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하는지 계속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번 감사는 부재자 신청서 서명이나 투표지 봉투에 적힌 서명이 아닌 투표지만 살펴봤다는 점에서 우리는 유의해야 된다. 조지아 주민들이 이 점을 매우 걱정하고 있다고 들었다라고 하면서 라펜스퍼거 장관이 이런 우려를 해소할 수 있도록 독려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재검표 결과는 두 후보 간 득표차가 12,284표로 0.2%포인트까지 줄긴 했지만 결과는 결국은 바뀌지 않았어요. 재검표 과정에서 결과는 절대로 안 바뀌었습니다. 물론 트럼프 캠프 측에서도 이번에 재검표 과정에서 결과는 바뀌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은 충분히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왜 몰고 갔느냐? 부정선거 방향으로 목표로 해서 지금 몰고 간 것이죠. 그러나 4개 카운티에서 집계되지 않은 수천 장의 표가 나오는 등 선거관리의 문제점이 드러났습니다. 또한 재검표 과정에서 목격자 12명이나 위증시 처벌을 받게 되는 진술서까지 서명하면서 부정행위 의혹을 계속적으로 제시를 하고 있어요. 이 12명이 제시한 부정선거 의혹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새것 같은 투표지 뭉치. 이번에 투표지 뭉치가 사람이 손이 전혀 타지 않은 새 투표지처럼 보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어디서 개표되는지 표기가 누락된 대량의 투표지. 세 번째, 사람이 기표했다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반듯하게 기표된 부재자 투표지. 위에 제기된 투표지는 대부분 바이든을 향하는 표라고 진술자들은 지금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이 중에 민주당원인 사람도, 민주당 지지자도 여기에 포함이 돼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봉투에 담겼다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접힘 자국이 없는 투표지. 자, 이게 왜 굉장히 중요하냐면 이 봉투가 어떻게 가냐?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자, 이 그 선거하는 선거 당사자에게 가요. 선거 당사자가 다시 선거관리위원회로 이 봉투를 보내죠. 그러면 두 번을 이렇게 봉투로 지금 하죠. 투표지가 이 봉투에 담겨지고 빠지고 있는 상태에서 접혀질 수밖에 없어요. 접혀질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인데 이것이 굉장히 매끈하게 하나도 안 접힌 것처럼 보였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대부분 바이든을 향하는 표라고 진술을 했어요. 다섯 번째, 조지아주 재검표 과정에서 2인 1조로 개표를 하는데 이 한 참관인이 500회 이상 연속적으로 바이든의 이름이 불리는 것으로 목격했다라는 진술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지사가 이런 행정명령을 말을 했죠. 그래서 이 주지사가 말하는 행정명령의 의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동안 트럼프 캠프 측이 이번 재검표에 관련해서 투표지 봉투 서명의 검토 작업 없이는 단지 표만 세는 가짜 표를 다시 한번 세는 것처럼 세는 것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서명 대조가 전혀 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이 사람이 서명을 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기명을 했는지 이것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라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의심을 계속했다라는 건데 드디어 이 문제가 풀리기 시작을 해요. 조지아주는 이에 대해서 처음 개표 과정에서 투표지의 서명을 미리 확보해준 유권자 서명과의 대조가 불필요하다라고 라펜스퍼거 주 국무장관은 지금 이 얘기를 계속했죠. 그런데 이번에 캠프 주지사의 발언으로 인해서 트럼프 캠프 측에 손을 들어준 것이라는 분석이 아주 강합니다. 캠프 주지사가 이번에 다시 재검표를 제안을 했는데 이것은 컴퓨터 시스템을 이용한 전자개표의 신뢰성을 검증하는 검사 방법이라고 그래요. 다른 쪽에서 지금 유튜브를 계속 봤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안 들어있어서 이것에 대해서 조금 추가를 시켜서 제가 올려드립니다. 자, 이것이 중요한데 표본을 일단 추출을 해요. 1차로 표본을 추출해서 손으로 직접 검사를 하고 이것을 통계를 잡아요. 컴퓨터에 얼마나 오류가 있는지 통계를 잡아서 이 비율로 비교하는 방법입니다. 말하자면 전체가 아닌 일부분만 표준을 잡겠다라는 거예요. 표준을 잡고 그것을 손으로 검사해서 그것을 컴퓨터에 기입해서 오류가 나는 만큼 얼마나 오류가 나는지, 몇 퍼센트가 오류가 나는지 비율로 비교하는 방법입니다. 주지사가 제안하는 이 방법은 그래서 전체 투표지가 아닌 일부만을 표본으로 삼고 직접 사람이 봉투 서명과 유권자의 명부 서명을 대조를 해서 신뢰성을 검증하겠다라는 거예요. 전체 다 지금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촉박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부 한 1%, 2% 정확하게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퍼센티지를 정할 거예요. 이 퍼센티지를 정하면 그것에 따른 투표가 나올 거 아니에요. 투표 용지. 그러면 어디 카운티에서 어디 카운티에서 어디 카운티에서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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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이렇게 뽑을 가능성이 제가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것을 다 뽑고 난 다음 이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이 들어가겠죠.
지금 현재 기자회견 하루 전인 19일 날 조지아 주 법원은 트럼프 법률팀이 린우드 변호사가 긴급 청원한 선거 결과 인증 중단 요청을 기각한 상태예요. 인증하지 말아달라. 이것은 부정선거이니 인증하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주 법원에서는 이것을 기각을 했죠. 그런데 지금 캠프 주지사가 지금 인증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한 트럼프 법률팀은 조지아주를 상대로 본격적으로 소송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번 일의 당사자인 라펜스퍼거 주 국무장관은 아무런 논평도 지금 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팩트 하나. 캠프 주지사가 재검표를 시행하라고 라펜스퍼거 주 국무장관에게 지시했다. 그런데 이 제시한 방법이 전체가 아닌 일부를 재검표를 할 것이고 그것을 백분율로 잡아서 얼마나 오류가 있는지, 얼마나 부정선거가 났는지 이것에 대해서 표본조사를 하겠다라는 것이 이게 팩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트럼프 캠프 측에서 제기했었던 부정선거에 대해서 드디어 이야기를 나오겠다. 특히 우편선거에 대해서 지금 부정선거가 계속 있다고 얘기가 나왔는데 이것에 대해서 의심해서 나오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조금 상황이 다르죠. 어떤 상황이 다르냐면 물론 우리나라에서 부정선거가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지만 일단 사람은 그 앞에 가서 인명대조하고 다 확인을 해요. 사전투표라고 하죠. 우리나라는 사전투표만 있지 우편선거는 거의 대부분 해외 공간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거의 우편투표하고 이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제가 잘 몰라요. 어쨌든 지금 이것으로 인해서 판이 흔들릴 수 있다. 이 판이 흔들리면 아니면 정말 이게 터닝포인트가 될지 한번 지켜보고, 지금 다른 소식도 계속 흘러나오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소식이 가장 핫하고 가장 중요한 소식이라고 생각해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